네, 안녕하세요. 사랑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용, 마크로 미용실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용실 손님은 눈, 눈사람입니다. 눈사람. 자, 그러면 빨리 갈게요. 제가 이때 동안 깎았던 눈사람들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짠, 눈사람들이 엄청 많아. 봐봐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은 호박을 쓰고 있어요. 하지만 가위로 깎으면 아주 좋아요. 미남이시네. 저희가. 자, 제 미용실은 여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가 아니에요. 여긴 너무 작아서 제가 그냥 방으로 했고요. 그 다음 여기입니다. 여기 울타리가 엄청 많죠? 눈사람을 부를 때 그냥 안 불러줘가지고 길을 딱딱 만들어놨어요. 여기가 바로 뭐 여기가 깎는 곳이고요. 요거는 헤어스타일인데 <laughs> 다 까까리, 까까머리인데? 까까머리? 까까머리! 어, 얘는 스티브고 얘 해골이었죠? 해골, 해골 두 마리. 크리퍼 좀비가 이렇게 있네요. <laughs> 자, 그러면 빨리 시작해볼게요, 지금. 자, 눈사람을 일단 세 명을 만들게요. 세 명. 자, 한 마리. 아, 한 명 열로 오세요. 아이고, 잘 오시네. 저기요, 거기 아니에요! 아, 얘는 못해먹겠네. 한 명 오세요, 열로. 빨리빨리. 안 오면 죽습니다. 빨리 오세요. 자, 여기, 아이고, 아이고, 빨리 오세요. 아니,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네, 머리 깎고 가셔야죠. 네, 오셨어요. 자, 요거, 요거 머리카락 날리지 않, 않게 도와주는, 빨리 입으세요. 아유, 잘 입었어요. 자, 깎고 잘 나가세요. 네? 자, 나가세요. 다 했어요? 네, 맞아요. 다 했어요. 빨리 나가세요. 여기입니다. 네, 나가세요. 나가야 돼요. 긴장할 필요 없어요. 예, 예. 시간을 낮으로 일단 정할게요. 별로 해요. 어, 맞아요. 거기 맞아요. 자, 마지막 손님. 여기로 오세요. 여기밖에 길이 없답니다.
진짜 여기 맞아요? 맞아요. 여기로 오세요. 아닌 것 같아요. 뭐라고요? 아니에요. 빨리 갈게요. 근데 여기 화장실이 빨리 와요. 빨리 끝나니까. 에이, 제가 밀어드릴게요. 억지로 놓기. 아, 왜 이래요? 에휴, 당신은 그냥 나가줄게요. 너무 까다로워서. 빨리 나가세요. 저 귀찮아요. 빨리 가, 나가세요. 다른 손님이 있어요. 에이, 귀찮, 사람 귀찮겠구나. 사람 귀찮겠군요. 제가 얼마나 착한데요. 아, 오늘따라 손님이 별로 없네. 자, 한 명, 한 명 여기로 오세요. 자, 플라워티비의 미용실입니다. 무서워, 쟤. 너 먼저 가. 네? 아이고, 잘 오셨어요. 네? 아이고, 훈남이 되기 위해서 오는 이 미용실. 빨리 나가요. 다른 데서 못생기게 하지 말고 여기, 여기 와가지고.
삐삐삐삐. 삐삐삐삐삐.
저기요, 눈사람씨, 저 여기 있어요.
주민 쏘고 달린다.
아유, 잘 왔어요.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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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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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빨리 나가세요. 당신이 끝이에요, 손님, 오늘.
일 등을 위하여 오늘 밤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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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따라 손님이 별로 없었어.
야! 너 있다!
아, 이번에 정리도 빨리 끝나고 엄청 좋은 날이었어. 좀 있으면 밤이네. 아, 어떻게 이렇게 해가 빨리 지냐. 아,
자, 마피아.
아유, 아유, 아유. 네, 이렇게 플라워티비의 미용실 하루를 보셨나요? 다음 화를 보고 재밌게 주여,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와, 다음에 봐. 이 화에 보자. 이 화, 이 화에 꼭 와야 돼.